안녕하세요. 성북학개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성북구의 문화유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국방유산과 주거유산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성북구에 또 많이, 성북구에 많이 있는 종교와 신앙과 관련된 유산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인간은 연약한 존재죠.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절대자에게 자신의 운명을 맡기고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옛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많이 종교에 의존했죠. 어, 성북은 전근대 시기 서울의 변두리 지역이었기 때문에 도심에 자리 잡지 못하는 종교 신앙과 관련된 시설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어, 먼저 조선 왕실과 관련된 어, 종교 유산이 존재하는데요. 어, 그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것이 선잠단입니다. 이 선잠단은 지금의 성북동에 있습니다. 어, 조선시대 한해 누에 농사의 풍년을 기원하는 선잠제향이라는 제사를 지내던 곳입니다. 어, 식민지 시기 단절되었던 전통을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성북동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계승해서 매년 봄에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조선왕릉을 또 종교유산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정릉동에는 정릉이 있고요. 석관동에는 의릉이 있는데요. 이 조선왕릉이 이천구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면서 이 성북구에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두 군데나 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어, 정릉은 어, 신덕왕, 어, 태조 이성계의 왕비 신덕왕후 강씨가 묻힌 곳이고, 석관동은 어, 조선의 이십 대 임금 경종과 그, 어, 아내 선의왕후가 묻힌, 어, 왕릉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정릉이고 이쪽이 석관동의 의릉이 되겠습니다. 어, 또 종교유산으로 대표적인 것이 불교유산입니다. 어, 성북구는, 어, 다른 지역보다 전통 사찰이 많이 들어선 지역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조선시대 숭유억불 정책이 시행되면서 도성 내에 승려의 출입이 금지되었기 때문에, 어, 큰 절들은 도성 바깥 성북구 지역에 많이 들어서게 됐습니다.
어, 안암동에 가시게 되면은, 어, 개운사보다 더 깊숙한 곳에 보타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이 보타사에는 개운산의 자연 암박, 자연 암벽을 깎아 만든 높이 오 미터가량의 거대한 마애 보살 좌상이 있습니다. 이 보살상은 고려시대에 조성되었다는 것을 연구를 통해 밝혀졌는데요. 고려시대 당시 이 안암동 지역이 통행인구가 많았다는 것을 이 문화유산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남 이동에 오래된 사찰 흥천사가 있습니다. 어, 원래 흥천사는 조선왕조 실록을 보게 되면 지금의, 어, 시내 정동에 있었던 사찰입니다. 신덕왕후 강씨의, 강씨의 정릉이, 어, 이 정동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그 옆에 왕릉을 수호하기 위한 사찰로서 흥천사가, 어, 세워졌던 것이죠. 그러나, 어, 정릉이 이곳 정, 지금의 정릉동으로 옮겨오게 되면서 흥천사도 이름이 바뀌어서 지금의 도남 이동 지역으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에는 사람들이 신흥사로 불렀다가 흥선대원군 집권 후에 옛 이름이었던 흥천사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천십 년대 대대적인 중창불, 이천십 년대 대대적인 중창불사를 거쳐서 지금은 서울 동북부의 중심 사찰로 거듭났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정릉 삼동, 어, 북한산 아래에 있는 경국사로 가보겠습니다. 경국사는, 어, 고려시, 고려시대 때 만든 사찰입니다. 원래 이름, 이름은, 어, 북한산 푸른 바위 아래 있다고 해서 청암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조선 명종 때, 어, 또 큰, 어, 사찰이 되면서 이름을, 어, 나라를 경사롭게 한다라는 뜻에서 경국사라 고쳤습니다. 정릉천 한켠에 아름다운 숲속에 자리한 아주 그윽한 분위기의 사찰입니다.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북구에는 불교 유산도 많지만, 어, 의외로 기독교 유산도 많이 있습니다. 먼저 성북구에, 어, 먼저 성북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성북동에 가시게 되면, 어, 한국 순교복자 성직수도회 구본원이라는 아주 고풍스러운 고딕식 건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 이곳은 천구백오십오 년 한국의 수도사들이, 한국의 수도사들이 만든 첫 번째 토종 수도회 건물입니다. 어, 서양 성인이 아닌 김대건 신부 같은 한국의 순교자들을 조각한 조각상을 건물 앞면에 배치한 것이 특징입니다. 어, 지금은 국가등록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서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외에 도남동에, 어, 천구백오십오 년에 만들어진 도남동 성당도 중요한 천주교 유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개신교 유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음, 지금의 동선동에 가시게 되면은 도남 감리교회를, 어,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교회는, 어, 지금으로부터 백여 년도 전 천구백팔 년에 설립된, 어, 교회입니다. 성북구에서 가장 오래된 개신교회라 할 수 있겠습니다. 비록 옛 건물은 지금 남아있지 않지만 이 교회 백 년 역사를, 어, 정리한 교회사가 있어서 이 교회에 얽힌 이야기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도남 감리교회와 가까운 곳에 미암교회라는 교회도 있습니다. 이 교회는, 어, 도남동 성신여대 옆 언덕에 있는데요. 해방 후에 북에서 내려온 월남한 교인들이 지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름은, 어, 남북교회라고 해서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에, 어, 이 교인들이, 어, 직접 지어서 완공한 석조 예배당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성북 사람들의 기독교 신앙을 증거하는 아주 소중한 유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뿐 아니라 성북구에는 또 많은 민간 신앙 유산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산신제가 있는데요. 산신제는, 어, 전통적인 마을 신앙을 계승하는 소중한 유산입니다. 옛날 서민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동네 주민들의 단합에 기여했죠. 현재 성북구에는 일곱 개 마을에서 산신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보문동, 정릉 이동, 석관동에서, 어, 산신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성북구의 종교 유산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어, 성북학개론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성북구의 무형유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